새로운 스마트시티 라이프는 빠르고 안정적인 네트워크로부터 시작됩니다. 실감나는 에이알 쇼핑은 일상이 되고 통합된 플랫폼에서 보다 간편해진 쇼핑을 즐기며 매일매일 스마트팜의 신선한 식품을 구매하죠. 노키아 데이터 센터 패브릭 솔루션은 클라우드 환경에서의 대규모 상호 연결성으로 매 순간 끊임없이 사람, 사물, 공간을 연결합니다. 스마트팜의 로봇은 각종 센서로 수집한 정보를 클라우드에 올려진 두뇌와 연결해 실시간으로 수확 여부를 판단하고 노키아 파이브지 특화망과 패시브 광랜이 도입된 제조 공장은 설계부터 생산, 품질 관리까지 모든 과정을 네트워크 상에서 관리합니다. 데이터 기반으로 시장 수요를 유연하게 반영해 맞춤형 물량 생산이 가능한 이유죠. 제조 공장의 데이터는 공장 간 네트워크를 통해 물류 현장과 실시간으로 연결됩니다. 물류센터는 지정된 경로를 빠르게 이동하는 무인 운반차를 활용해 작업 효율을 높이고 실시간 에이아이 솔루션으로 무인 운반차를 제어하며 에이아이 로봇이 실시간 디지털 트윈 기술로 정확한 피킹, 패킹을 수행합니다. 안정된 네트워크에서 배송 시스템도 완전히 새로워집니다. 노키아의 드론 네트워크 솔루션으로 도심에서도 빠르고 안전하게 주문한 제품을 집 앞까지 배송합니다. 오프라인 쇼핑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퇴근하는 길, 저녁 메뉴를 추천받고 자율주행차를 타고 마트로 향합니다.
직접 보고 즐기는 쇼핑의 즐거움과 온라인의 간편함이 결합돼 고객 편의가 극대화됩니다. 일상과 기술이 융합되는 새로운 라이프스타일, 안정된 네트워크 인프라가 바탕이 될 때 실현됩니다. 노키아 네트워크는 알앤디 단계부터 전력 효율을 고려, 이에스지 실천에 앞장섭니다. 빠른 속도, 낮은 지연, 엘티이 대비 열 배의 기기를 수용하는 연결성으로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만듭니다. 강화된 보안으로 보안이 요구되는 환경에 최적화된 서비스를 구현합니다. 신세계 아이앤씨, 노키아가 만들어가는 스마트시티 라이프.